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자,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 대한민국을 달군 임영웅의 첫 번째 어, 콘서트죠. I am Hero의 첫 번째 공연의 첫날 공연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모습은요. 어, 저와 함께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는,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고 있는 젊은 할배 오구티비의 유호진 대표님이 어, 현장에 가서, 고향 킨테스 현장에 가서 이렇게 어, 취재를 하는 모습인데요. 저는 뉴스장터는 이거 관련해서 어, 티켓을 구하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젊은 할배 오구티비 유호진 대표께서는 아, 전생에 좀 나라를 구했는지 티켓을 구해서 어제 첫날 공연을 갔다 오셔서 이 분위기를 좀 전달해야 되는데 각 언론에서도 이 분위기와 관련해서 어, 뉴스가 나온 것이 없어서요. 유호진 대표님에게 한번 전화를 걸어서 어제 어, 첫날 공연의 분위기가 어땠는지 하는 부분을 좀 정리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전화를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컬러링이 역시 임영웅 컬러링이네요. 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어제 공연 잘 보셨어요?
네네네. 아이고, 아이고, 오구티비 좀 소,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소개했어요. 이미 이제 앞에서 했었어요.
아, 그랬어요?
예, 예. 지금 리드를 하고 지금 전화를 걸었는데.
네. 공연 잘 봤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이고, 제가 보기에는 이 나이 들어서 그런 공연 볼 수 있었다는 거, 그거 진짜 내가 보기엔 기적입니다, 기적.
예. 어, 예, 예, 예. 아, 그래요? 분위기가 그 정도예요?
야, 어마, 어마어마해요.
어, 그래요? 어제 공연 시간이 어느 정도 됐어요?
네. 에, 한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앵콜을 또 하니까, 앵콜 공연하니까 한 세 시간 정도 가지 않았나 이렇게 봐지네요.
반? 사십 분. 아, 어, 어, 어. 어, 그래요?
네.
근데 그 앵콜 부분이 있잖아요. 은하철도 구구구 이런 거는 이제 좀 이렇게 녹화해서 어, 바깥에 보여주도록 이렇게 하기도 했던 모양인데요.
네. 그래서 그걸, 그걸 녹화해서 내보내줘도 되나 모르겠어요, 그게.
음,
그렇게 뭐 해도 된다라고 그 사전 엠씨가 얘기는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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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그거를, 그게 어디 좀 나왔습니까? 근데 그, 그런 예, 그런 예, 얘기는 했어요, 현장에서.
일부에서는 은하철도 구구구하고 그 동심 노래 두 개를 불렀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그대로, 그대로,
네, 맞아요. 그리고 아, 아, 아니, 안 가보신 분이 더 잘하시네. 저는, 나는 입을 꾹 다물고 있었어요.
아니, 저는 뭐, 아니, 저는 못 가가지고 뭐 오구티비야 뭐 이렇게 해가지고 표를 좀 구해 뭐 하여간 전생에 뭐 나라를 구하셨는지 저는 뭐 안타깝게 구하지를 못해서 발을 동동 굴르고 있어서요.
네. 네.
이 나오 이 영상이 나오나 해갖고 다른 영상을 좀 봤는데 마지막 그 앵콜 부분 어, 동심 노래 같은 경우는 그냥 아- 알려줘도 되겠다고 그래서 했는데 오구티비 보니까는 뭐 그래도 스포가 될까 그- 그래서 안 했다 이렇게 또 말씀하시면서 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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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일제 저기 영웅님 공연은 현장에서 가보는 게 제맛이지, 그렇게 그 뭐지 그냥 야매로 살짝 그 영상 따갖고 오는 거 보는 거는 그거는 좀 그렇죠.
네. 어, 예, 예. 어. 그리고 그러면은 거기 객- 예, 관객이 얼마나 그 들어갔어요?
네.
그좀 킨텍스 거기는 한 오- 아니 오천 명 정도는 되나요?
뭐 우선은 뭐 표가 없어서 못 들어가지 않습니까?
거기 들어가는 수
대략 한 글쎄 저도 뭐 세보진 않았는데 한 팔천 명 정도 얘기는 나와요.
네. 와, 그 정도예요?
꽉 찼죠? 단 하나도 틈이 없습니다.
와, 물결 하늘색 물결이더라고요. 하늘색 물결이다.
아, 내가 요 얘기는 말씀드려야 되는데 하늘색 물결만이 치는 게 아닙니다.
네. 네.
우리 임영웅님 그 이렇게 그 응원봉 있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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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원봉에 이 신비감인데 응원봉 색깔이 저 그 팔천 명 동시에 색깔이 바뀌어요.
예, 예. 네. 네. 오.
응원봉을 내가 들고만 있으면은 알아서 이게 응원봉이 춤을 춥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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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하늘색이 됐다, 주황색이 됐다, 빨강색이 됐다, 번쩍였다, 꺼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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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음원, 으, 어.
이거 현장 안 보신 분은, 안 가신 분들은 몰라요. 이거 얘기해도 잘 못 알아들으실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그런 응원, 응원봉이에요?
그럼요. 그 응원봉이 그냥 응원봉이 아니고 이게 블루투스로 전체 팔천 개가 연결이 됩니다.
어, 어. 예, 예, 예. 그랬다 그래요? 어, 그렇구나.
그래서 딱 꺼질 땐 동시에 딱 꺼지고 아까 얘기한 대로 켜져서 파란불이 나오게 할 땐 파란, 하늘색이 나올 땐 하늘색, 주황색을 내보낼 땐 주황색, 색깔 다 변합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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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구나.
안 가보신 분 몰라요.
그리고 어제 이제, 어제, 어, 대전 오신 지는 얼마, 어, 언제쯤 도착하셨어요? 대전에는?
저는 이제 어제 열, 그 일곱 시 반에 시작을 했지 않습니까?
네네네.
여덟 시 반, 아홉 시 반, 열 시 반 정도에 끝났잖아요.
네네.
나오는 시간이 한 1시간 더 걸려요.
<laughs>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제 거기서 뭐 그냥 막 차량을 뺀 게 아니라, 에, 좀 영상을 만들어서 하나 이제 인터뷰한 영상을 올리고요.
어. 아, 아, 그래서 올라왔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나오는데도 아직도 차가 많이 있는데, 그래도 끝물, 끝물에 나왔거든요.
예. 음, 음. 예, 예, 예.
에, 그렇게 하니까 열한 시 반, 열한 시, 그러니까 열두 시에 마지막 그, 그 계산을 하고 나왔습니다.
아, 그러고, 아, 주차해서 저, 해가지고, 오, 오, 그래.
주차 나오는 게 한 시간 반 걸렸네요. 네. 뭐, 차,
그 인터, 인터뷰를 하는 거 보니까요. 거기 있는 영웅시대 팬클럽 회원들이 뭐 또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그 정도로 환상적이었다 이런 예, 이야기도 하시고.
아이고, 그 대부분 나는 이 콘서트 이제 우리나라에 처음 왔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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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한번 보니까요, 진짜 또 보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니까요.
네. 아,
그리고 원래 영화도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네 번 보면 또 다르지 않습니까?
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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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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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맛이 똑같아요.
아, 어,
이게 제가 보기엔 거기다 현장에서는 이 그 팬님들이 들썩들썩합니다.
음, 음.
이게 들썩들썩하니까는 저는 이제 뒤쪽에 거기 뭐죠?
아, 음,
이렇게 스탠드 의자에 앉았거든요.
예.
그 의자가 전체가 움직입니다. 동시에. 꿀럭꿀럭꿀럭. 가만히 있을 수, 나, 내가 가만히 있는 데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아, 아,
옆에 분들이 같이 움직이니까 그 세팅이 된 게 같이 흔들립니다.
음. 그러니까 이 공연장이 임영웅, 영웅시대 팬클럽 회원이 하나가 되는구나, 하나가.
네. 아이고, 뭐 얘기할 것도 없죠. 그 뭐 되지 말라 그래도 됩니다.
아니, 근데 그 무대가 또 돌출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쭉 나와 있었다면서요.
아, 그거는 기본이죠.
기본이고.
요즘 아니 가,
근데 임영웅이 한번 또 관객으로 이렇게 관객석으로 내려온 적도 있었다면서요. 그런 적은 없었나요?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어, 어,
그래서 이제 그 이렇게 쭉 그 원래 보면 대부분 요즘 공연장이요.
네네.
저 무대 앞부분만 있는 게 아니라 중간으로 쭉 뺐다가 좌측으로 또 이렇게 우측으로 이렇게 또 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T자로, T자로. 어, 어, 네,
네, 그렇죠. 그렇게 쭉 가는데 거기를 영웅님이 가다가 아예, 아예 바닥으로 내려와서 바닥으로 내려와서 팬들과 손을 맞춤치고 가는데 너무 팬들이 막 달라오니까 경호원들이 힘들었죠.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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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 사실 그 위험성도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그 사이를 또 다 가면서 눈도 마주치고 손도 마주치고 했죠.
그렇죠, 그렇죠. 어제 퇴근길도 뭐 그랬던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저 오픈해가지고 항상 그러지만은 이, 어, 못 보고 근데 다른
저 퇴근길을 못 봤어요. 이게 안 가보신 분이 더 잘 알더라고요.
아니 저는 못 가봐가지고 여기저기 자료를 찾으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역시 임영웅은 팬 바보다.
<laughs> 네, 네.
팬을 위해서라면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이런 걸 보여주기도 하고 뭐 한마디로 말하면 황홀하다, 감격적이다, 뒤통수를 맞았다 뭐 이런
아, 아이고. 아이고. 제가 보기에 현장 가니까는 뉴스장터 우리 그 하-, 뉴스 장터 할배도 왜 안 오셨냐고 저보고.
장터 얘기도 하. 아 그때 봤어요 내가 그 현장에서.
예.
근데 왜 어제 이렇게 늦게 가셔가지고 많은 팬들이 저도 그거 보 다섯 시 삼십 분 기다리다가 그렇게 됐거든요.
예. 아, 봤죠? 예, 그 아, 아이고, 제가 시골 사람이 오래간만에 서울 올라가는데 어제가 이제 오월 육일 아닙니까?
네. 네네. 예, 예. 아, 아, 그래요.
징검다리 휴일이더라고요. 그걸 모르고, 그걸 모르고 이제 적당히 시간 맞춰서 갔는데 와, 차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 맞아. 네네네네. 네.
그래서 좀 <laughs> 늦어갖고 제가 차 안에서 응급으로 또 했, 말씀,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도착하자마자 라이브를 했는데 많은 팬분들 아무튼 봐주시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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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현장 가니까는요.
예. 예.
아이고, 다 죄송하게도 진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알아봐 주셔서 불편해서 앞으로 한 발짝 걸어나가기 어려웠어요.
아, 오구티비 유명하시잖아요.
<laughs> 이게 너무 제 자랑하는 거 모르겠는데 저기 우리 저기 뉴스장터 구독자님 여러분, 오구티비도 와서 좀 구독 좀 한번 해주세요.
<laughs> 대단하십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이, 고맙고요.
<laughs> 네.
어제 너무너무 행복했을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섭섭해가지고 티켓을 못 구해가지고. 어쨌든 어제 에, 좋은 구경 갔다 오셨다고 그래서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셔서 저희 우리 그 뉴스장터 구독자분들에게 현장 분위기를 좀 전해주셔서 간접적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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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독자님들 건행.
어제 너무너무, 예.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네, 네.
네.
네. 자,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laughs> 너무, 너무 행복했을 것 같아요. 그 현장, 이게 원래 야구 경기나 이 공연 같은 경우도요, 어, 티비나 이런 걸 통해서, 어, 보는 거하고는 현장은 완전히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현장을 가면은 무대, 관객이 하나가 돼가지고, 어, 뭐라고 할까요? 이, 이, 일심동체? 뭐 이런 분위기가 되는데, 어제, 어, 임영웅의 전국투어 콘서트 I am Hero의 공연 시작에 이 고향 공연의 첫날 공연을 이렇게 젊은 할배 오구티비님이 갔다 오셔서 제가 뭐, 어, 못 간 점이 아쉬워서 전화해서 이렇게 했는데 잘 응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제 오구티비님이 이제, 어, 공연을 마치고 마친 관객분들과 이렇게 인터뷰한 모습을 보니까요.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감격 그 자체였다. 소름 끼쳤다. 그리고 환상적이다. 가슴이 뭉클해서 오늘 밤 잠을 못 잘 것 같다. 이런 반, 이, 이 반응이에요. 팬들의 반응이. 이제 뭐 오구티비 유호진 대표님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점도 있지만은 또 다른 관객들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편곡이 너무 좋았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은 그 발매된 그 수록곡의 편곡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느꼈는지 어쨌든 편, 편곡이 너무 좋았다. 또 가고 싶다. 계속 봐야 한다. 요즘은 유행하는 게 올콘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계속 보려고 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지방 공연 같은 경우도 피케팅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뒤통수를 맞은 느낌이다. 상상 이상이다.
아, 이런 임영웅의 또 다른 끼와 능력을 본 것 같다. 이렇게 참 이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어쨌든 간에 제가 못 가서 이렇게 오구 젊은할배 오구티비님 유호진 대표님이 어제 분위기를 전달해 줘서 이 부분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아, 어제 갔다 오신 분은 어, 하여간 행복하신 분이고요. 못 가신 분들은 또 지방 공연 앞으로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티켓팅 하셔서 갔다 오시면은 행복과 힐링 그리고 치유의 시간을 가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 첫날 공연의 분위기를 젊은 할배 오구티비의 유호진 대표님을 통해서 분위기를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